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과 용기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 상황을 뛰어넘는 깊은 감사로 하나님 영광의 빛을 발하죠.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큰 은혜와 진리로 살아가는 당신의 삶은 큰 아픔 속에서도 거친 바람 불어도 새 희망을 노래하죠. 당신은 작은 천국, 당신은 거룩한 나라, 저 하늘을 가슴에 품고 살지요. 당신은 주의 기쁨, 하늘의 향기 가득한 당신은 하나님의 소유죠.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과 용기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 상황을 뛰어넘는 깊은 감사로 하나님 영광의 빛을 발하죠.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이 알 수 없는 깊은 은혜와 진리로 살아가는 당신의 삶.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의 모든 삶을 다 끝나고 하나님 앞에 가시게 되었을 때 그 마지막 이별, 그 죽음을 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잔다라고 하는 것, 아브라함이 잠들었을 때라고 하면서 구약성경에 표현하고 있고, 야곱 같은 경우에는 그의 마지막을 침상에 누웠을 때라고 이렇게 구약성경에 보면, 창세기 보면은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후 늦게까지 일하고 고단하고 곤고한 우리의 삶이었지만은 저녁이 되어서 다 제 집으로 돌아가서 침상에 눕게 되면은 하루에 곤고하고 피곤하였던 모든 것들이 다 녹아지는 그러한 힘을 얻고 안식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원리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지막을 향하여서 잠자는 자들, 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진호 집사님께서도 80여 성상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세상의 삶을 살아오시게 되었을 때 고단하고 분주한 삶이었고 곤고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녁이 되어서 사람들이 다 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집, 원래 돌아가야 될 자기의 집을 향하여서 들어가시게 되었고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셨던 그 따스하고 푸근한 침상 가운데서 잠자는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면하셨습니다. 영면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쓰기도 하는데 면하셨다라고 하는 얘기는 바로 잠들게 되셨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살아오시면서 희노애락에 크고 좋고 나빴던 모든 삶의 자리를 다 마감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제는 세상에서 약함과 곤고함과 어려웠던 것들 다 물러 제끼고 내게 와서 쉬라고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아버지 집에서 평강과 안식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제 입관의 예식을 치르게 되면서 고인의 마지막 모습을 지켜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아버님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이미 가셨지만은 떠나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또 사랑하는 남편을 향하여서 어른을 향하여서 하나님 품에서 이제 편안히 쉬시고 안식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이별의 마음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 품에서 안식하는 자의 기쁨과 평강이 어떠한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오늘 입관의 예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여기 말씀해 보게 되면은 때가 되면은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영결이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영원한 결별, 이별이란 말도 쓰지 않습니다. 영면, 영원하게 잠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산자나 죽은 자나 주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는 날에 새로운 날과 새 땅이 오게 되었을 때 이 땅에 살아남은 자나 또 하나님 앞에 부름받게 되었던 죽은 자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만나야겠습니까? 피차에 떳떳하고 당당하게 만나야 될 것입니다. 우리 아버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국 백성이 되어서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시게 되었던 천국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서 우리도 아버님을 만나게 되고 사랑하는 남편을 만나시게 되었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도 피차의 당당한 모습으로 만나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괴로움도 있고 우리의 신앙과 삶을 유혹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연단도 기다리고 있지만은 이 모든 것을 믿음 안에서 소망 가운데서 극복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이 땅의 아픔과 연약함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살아남은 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당당하게 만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님은 하늘나라의 상속자로 먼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서 오라고 하나님이 환영하여 주셨고 맞아주셨고 그 안에서 강건함을 얻고 새 생명을 얻고 우리 기도의 가운데도 있었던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육체의 약함과 세상의 연약함을 이기고 강건한 자로 부활하는 승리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이 승리자의 기쁨을 우리도 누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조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승리자의 조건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 얼마나 많은 부가 있었는가, 배운 것이 있었는가, 사회적인 위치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얼마나 살아왔는가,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왔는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승리자의 반열 가운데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고인께서 먼저 하나님 앞에서 승리자의 반열 가운데 세움받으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남아있는 이 땅의 유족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승리자로서 함께 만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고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소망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마지막 끝절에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이와 같은 말로 서로 위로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위로가 없습니다.
패배자였다라고 하면은 피차에 대해서 서로 낙심하여서 큰 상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안식이 없고 찬 땅에 이렇게 묻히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더 마음이 쓰리고 아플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고인은 안식을 얻고 평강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거룩한 상속자가 되었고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 믿음의 확신과 소망을 가지시고 이 땅의 이별과 잠시의 결별을 소망 가운데 이기고 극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온 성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구원의 집, 생명의 집, 안식의 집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셨기에 고 조진호 집사님께서도 예수님이 예비해 놓으시게 되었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그 은혜의 처소 가운데 부르심을 받아서 이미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평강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유족들과 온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어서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고 조진호 집사님께서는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이루었음을 믿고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으로 굳게 세워주시옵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사람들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쁘고 분주하게 살다가 저녁에 되어서 때가 되어서 제 집에 돌아갈 때가 있고 거기서 안식 있게 되었을 때 기쁨이 있는 것처럼 우리 집사님께서는 돌아갈 집이 있다라고 약속하여 주셨고 이미 하나님이 받아주셨다라고 말씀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집에서 평강과 쉼을 얻게 도와주시옵시고 이미 하나님 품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온 자손들과 가족들을 위하여서 중보 기도하고 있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눈을 갖는 그 신앙의 확신을 저희 마음 가운데 굳게 굳게 세워주시옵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산자나 죽은 자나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시게 되었을 때 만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버지 하나님, 고인께서 믿음으로 승리하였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뜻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피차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면류관과 상급이 있고 믿음의 덕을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다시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위로와 은혜로 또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으로 저희들을 굳건하게 세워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하는 것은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승자의 반열 가운데 세워주셨사오니 고인이 이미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승리자의 길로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온 가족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함께 고인과 고인처럼 승리의 길로 인도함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장래의 모든 절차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관하여 주시어서 온 가족들이 어렵고 힘들 때 서로 격려하고 합심하고 하나가 되어서 함께 힘을 모아서 힘이 되는 귀한 장례 절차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천국을 향해서 보내드리는 환송잔치가 될 수 있는 이 귀한 장례 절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사랑하는 남편을 이미 하나님 앞에 보내드린 우리 귀한 어머님이 계십니다. 당신의 귀한 딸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의 약함과 이별을 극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딸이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가족들을 믿음의 가족들로 세워주셨사오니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주셔서 아브라함의 가문에 축복이 있는 이 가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었을 때 그 후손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게 되는 것처럼 고 조진호 집사님께서 믿음의 할아버지, 믿음의 아버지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그 후손들이 신앙의 아름다운 유산들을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고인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려갈 수 있는 약속의 귀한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장례 절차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것 틈타지 않는 위로와 소망이 있는 귀한 장례 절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저 조한분 집사님. 예, 예.